이따 뭐 먹지?
아, 우중이가 굴 먹자고 그러더라고.
아,
근데 이제 그런 뭔가 질감이나 이런 거 자체가 있으니까 차라리 믹스를 해갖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따뜻한 거?
보통은 마음에 안 들어하는 아, 그것보다 따로가 정확하지. 그게 다르다니까. 그게 모니터링을 위해서 딱 감성을 그게 그게 없으면 좀. 근데 사실 정확한 모니터링이라는 게
지금 뭐라는 거야?
오빠는 나한테 관심이 너무 없어.
나 이따 굴 먹고.
굴 안 먹는다니까 왜 자꾸 굴 먹지?
그러면 굴 대신 귤 먹고.
나 지금 농담할 기분 아니거든. 내가 아까 그것도 계속 싫다고 했잖아. 그럼 왜 우중 얘기를 왜 지금 하는데?
아, 우중이가 굴 얘기하길래 나 갑자기 굴 먹고 싶어.
그래서 걔 만나러 간다고? 나 만나러 간대? 오랜만에 되게.
아니, 걔 만난다는 게 아니라 너랑 같이 굴을 먹는다고. 굴이 싫으면 귤을 먹자고.
지금 농담 안 한다고.
아, 장난이지 장난이지. 너 기분 풀으라고. 아, 왜 이렇게 짜증을 내?
짜증 안 나, 그러면?
아, 알았어. 택시 타고 갈게. 아, 됐어. 그만해. 아, 진짜.
All for you.
처음부터 내 맘에 들어온 그 사람.
보면 볼수록 믿음이 가던 사람.
알콩달콩 키워온 우리의 사랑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 효진 씨. 아, 아까 늦어서 너무 죄송해요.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아, 괜찮아요. 원래 서울에서 수원 오는 길이 되게 막혀요.
아, 고맙습니다.
네.
어, 효진 씨는 저한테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
어, 궁금한 거 있어요. 형진 씨는 꿈과 비전이 뭐예요?
꿈과 비전이요? <laughs> 그 예상치 못한 질문이네요.
<laughs>
우선 꿈은 어, 아내한테든 자녀한테든 존경받는 아버지가 되는 게 꿈이에요.
음, 존경받는 아버지. 되게 멋지네요. <laughs> 아, 그러면은 비전은요?
비전은 어, 하느님의 말씀대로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면 효진 씨는 꿈과 비전이 뭐예요?
아, 저는 꿈은 다 이뤘어요. 피디로서 하고 싶은 거는 다 이뤘는데 비전은 제가 세 자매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자매끼리 회사를 차려서 청소년 사역을 하고 싶어요.
아, 진짜 멋지네요. 효진 씨 되게 리더십 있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뭐 리더십이 있는 편이죠?
<laughs> 저는 서포트 되게 잘하거든요.
<laughs>
제가 옆 사람 서포트하는 걸 진짜 잘해요.
아.
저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벌써 며칠째 전화도 없는 너, 얼마 후면 나의 생일이란 걸 아는지 눈치도 없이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 어.
아, 나 진짜 포장마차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오빠 때문에 소원을 이뤘네요.
진짜?
<laughs>
여기 파전이랑 국수도 진짜 맛있지 않아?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laughs> 어, 우리 이제 정식으로 사귀어 볼까?
아, 다행이다. 나 오늘도 사귀자는 말 없으면 이제 오빠한테 연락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네, 너무 늦었지. 미안해.
아니에요. 늦지 않게 말해줘서 고마워요. 우리 잘 만나봐요.
난 미움보다 걱정스런 마음에 무작정 찾아간 너의 골목 거기에서 생각지 못한 웃으며 반기는 너를 봤어.
자기야, 왜 그래? 오늘 되게 표정이 안 좋네. 무슨 일 있어?
아, 아니야. 이거 얘기 들으면 오빠 되게 상처받을지도 몰라서.
뭔데? 아이, 괜찮으니까 얘기해봐봐. 뭔데?
실은 부모님이 오빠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나 마음에 안 들어하시고 잘 알려고 하지도 않고 그래서 아침에 되게 많이 다퉜어.
그랬구나. 우선은 솔직하게 말해줘서 너무 고마워. 그리고 <laughs> 내 편 들어줘서 너무 고맙고. 근데 부모님은 효진이를 너무 사랑해서 그러는 거야. 효진이가 너무 소중하니까. 우리가 조금 더 잘해서 인정받도록 노력해보자.
응.
나한테 솔직히 말해줬으니까 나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효진이 부모님께 인정받도록 노력해볼게.
오빠, 우리 같이 노력하자.
사실은 말야, 난 많이 고민했어. 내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걸. 아직 많이 모자라도 가진 건 없어도 이런 나라도 받아줄래?
아, 이거 다 고쳐진 것 같은데, 아, 왜 안 되지?
오빠 그냥 이거 업체에 맡기자.
아니야, 이제 곧 될 것 같아.
아, 오빠 이제 막차 시간도 끊겨.
아, 이제 곧 된다니까.
오빠 그러면은 택시 타고 가. 내가 택시 부를게.
택시 부르지 마. 나 택시 진짜 싫어. 버스 타고 갈 거야. 부르지 마.
아니 오빠 내일 출근도 해야 되고 오빠 집에 도착하는 거 나도 확인해야 마음 편하니까. 그냥 택시 타고 가. 내가 택시 부를게.
아니, 싫다니까 왜 자꾸 그래. 아, 안 하면 되잖아. 갈게. 아,
오빠 왜 그래?
아, 미안해. 아.
오빠 나는 내가 오빠 배려한다고 해서 한 건데 그 행동이 오빠가 이런 식으로 돌아오면은 나 되게 서운해.
효진아, 내가 너만 위하고 널 생각하는 것도 내 성격인 것 같고, 이렇게 자존심 부리고 뭐 독단적으로 하는 것도 내 성격이 맞는 것 같아. 그렇다고 너한테 이해해달라는 얘기가 아니라, 나도 진짜 이거 성격 고치고 싶은데 내가 앞으로 기도하면서 많이 고칠 테니까 나한테 시간을 조금만 줄래?
오빠 다음부턴 그러지 마. 너 되게 놀랬잖아.
미안해.
그리고 나한테 기다려달라고 말해줘서 고마워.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래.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와, <laughs> 오빠, 오빠 진짜 처음 만났을 때 진짜 아저씨 같았잖아. <laughs> 근데 지금 어 피부도 어 옷도 내가 다 신경 써주니까 이제 좀 오빠 같잖아. 이거 다 내 덕분인 거 알지?
알지. 난 진짜 자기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못 살지.
그래서 하는 말인데, 음, 십이월에 우리 부모님한테 허락 받고, 어, 사월에 자기 부모님한테 허락 받고, 유월에 우리 상견례 하고, 내년 사월 십칠일에 우리 결혼하는 거 어때?
어, 사월 십칠일? 좋아.
<laughs>
오예.
Love, 내 작은 맘속을 올라 네 향기로 채울래.
그 속에 영원히 갇혀버린데도 넌 행복할 수 있도록 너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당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대 지킬 테니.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알 수 없는 미래지만 기쁨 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
갈게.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유진아 사랑해.
우리 신부님 일어나셔서 이렇게 신랑이 한번 안아주세요. 네. 아, 네, 좋습니다. 뽀뽀해, 뽀뽀해. 좋습니다. 그럼 이제 두 분의 프로포즈를 축하드립니다.
어, 프로포즈를 원래 한 삼 개월 동안 이제 어떻게 할지 고민을 엄청 많이 하다가 그, 아, 질문이 뭐였죠? 아, 아직도 긴장이 돼가지고. <laughs> 네.
준비하시면서 이제 어땠는지 소감.
어, 준비하면서 이제 한, 한 번뿐인 이제 프로포즈다 보니까 어떻게 준비를 해야 좀 여자친구가 가장 좋아할까? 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준비하면서 아, 제발 프로포즈를 받아줬으면 좋겠다. <laughs>
성공적으로 잘 끝난 것 같습니까?
네, 받아줬으니까 성공적으로 끝난 것 같아요.
네.
효진아, 내가 지금 세 번 정도 울렸는데 지금 첫 번째 거를 울린 거에 대해서 행동으로 보여줬어. 이제 나머지 두 가지, 두 개도 이제 결혼하면서 행동으로 고쳤다는 걸 또 보여줄 거고 앞으로 더 잘할게. 사랑해.
사실 처음에 싸우고 와갖고 싸운 건 아니고 오빠한테 좀 섭섭해서 들어왔었는데 <laughs> 좀, 네, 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 이게 묘하고 좀 그러신 거에 대해서.
네, 네. 아니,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근데 또 아까 얘기하셨을 때 좀 오랫동안 계획했다고 해서 좀 그거에 어, 미안했고 고마웠어요.
음, 음.
사랑하는 형진이 오빠, 나를 항상 예뻐해주고 그리고 사랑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평생 예쁘게 사랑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받으며 또한 영향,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으로 부부로서 사랑하자. 고마워.
다 주고 싶어 내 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